네, 안녕하세요. 충팔LS의 충팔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죄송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네, 아침에 브리핑을 못 해드린 거 너무 죄송스럽고요. 네, 오늘 회사 일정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아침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어쨌거나 어제 미 연준이 금리를 동결을 했습니다. 동결했는 게 오히려 득이 됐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금리를 인하시키면 주식이 폭락하지 않을까 걱정을 좀 했었어요. 했었는데 어쨌거나 미 연준이 금리를 동결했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. 거기에는 경기 침체가 수면 위로 올라왔다 그랬는데 아직 경기는 좋다라는 시그널을 보냈는 분위기고요. 금리 인하를 안 했다는 건. 거기에 CPI 물가지수 자체도 아직까지는 높다. 높아서 점진적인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는 걸 좀 내비쳤고요. 그 다음에 국내 오늘 저희 증시는 여지껏 미국이 떨어지는 동안 못 올랐죠. 떨어지는 동안 저희는 올랐죠. 오르다 보니까 그 키 맞추기 하느라 오늘 저희는 많이 못 오르고 있지만 어쨌거나 씨젠 2.5% 정도 상승 중이고, 참 간만에 씨젠 때문에 기분이 또 좋습니다. 씨젠 때문에 항상 기분이 안 좋았었는데 오히려 오늘은 씨젠 때문에 기분이 좋다. 네, 물론 뭐 거래량이 실려서 올라가면요 뭐 더할 나위 없을 수도 있겠지만, 이렇게 점진적으로 늘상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말씀드리는 게 거래량 빵 터지면서 장대 양봉 나왔다가 그 다음날 막 한 일주일간 2주일간 꼬라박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다라는 거. 거기에 그렇습니다. 수급 자체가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게 너무 지금 그림은 좋습니다. 그래서 이게 며칠 안 가서 3만원 고지를 갖다 갈 것 같다. 네, 3만원 고지를 찔러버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제가 오늘은 조금 확신이 듭니다. 오늘 2.5% 상승하는 거 뭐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니까 종가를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그렇습니다. 일단은 뭔가가 좀 제자리 찾아간다는 느낌요. 예, 회사의 가치를 제자리 찾아가는 느낌으로 주식이 움직인다는 느낌이 좀 들고요. 테마에 엮여서 안 움직이는 게 오히려 저는 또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기 때문에 아무쪼록 오늘은 우리 씨젠 때문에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이 큰 상승폭은 아니지만 이런 상승폭으로 인해서도 일희일비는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오늘 또 기분은 좋을 필요성은 있다 라는 게 충팔이의 개인적인 또 사견이었습니다. 네, 오늘 늦게 영상 올린 점 정말 다시 고개 숙여 한번 사죄드리고요. 이런 불상사는 웬만하면 안 일으키도록 나름대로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좋은 점심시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